이번 시간은 신문으로 알아보는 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전북 지역 오늘의 주요 신문 기사 화면으로 보시죠. 먼저 전북일보 주요 소식입니다. 사회면 기사인데요. 법원이 전주시 팔복동 폐기물 고형연료 소각장 업체에 발전시설 공사를 중단하라는 가처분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만 법원은 전주시가 명한 원상복귀 명령은 행정소송 선고시까지 따르지 않아도 된다는 판단을 했지만 본 소송에서 패소할 경우 업체 측은 원상복귀를 해야 할 전망입니다. 이번에도 사회면 기사입니다. 전주 에코시티의 판매시설과 영화관, 볼링장 등을 갖춘 지상 10층짜리 복합 쇼핑몰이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점포용지 사업계획을 심사한 결과 주식회사 동경 에코하우징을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시설은 2019년 12월부터 영업을 시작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경제면 기사입니다. 전북개발공사는 임대주택 임차인들의 연체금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 생활밀착형 요금인 임대주택 관리비의 연체료 산정 방식을 월할에서 일할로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로 임차인의 관리비 체납도 줄어드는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